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대박 소식으로 시작해요. 테슬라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요. 2025년 12월 16일 주가가 3% 넘게 오르며 489.88달러로 마감했죠. 이전 기록 479.86달러를 뛰어넘은 거예요. 올해 초 40% 폭락했던 주가가 어떻게 이렇게 회복됐을까요? 바로 로보택시 덕분. 함께 살펴볼게요. 테슬라 주가는 올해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연초에 달러 200대까지 떨어졌는데 4월 말부터 반등 시작. 이번 주에 최고점 찍은 이유는 일요일에 공개된 오스틴에서의 무인 로보택시 테스트예요. 운전자 없이 달리는 로보택시 영상이 퍼지면서 투자자들이 열광했죠. 덕분에 테슬라 시가총액이 1.63조 달러로 치솟았어요. 지금 시장 7위예요. 엔비디아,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다음이에요. 오늘만 14.57달러 올랐어요. 3% 상승. 이게 왜 대단하냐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증거죠. 로보택시가 상용화되면 테슬라의 수익이 폭발할 거예요. 애널리스트들도 로보택시가 2026년 성장 촉매라고 기대 중이에요. 올해 테슬라는 힘든 시기도 있었어요. 1분기 주가 폭락 원인은 CEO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성 부서 DOGE에 집중하면서 회사의 그림자가 드리웠죠. 하지만 반전, 정부가 달러 7,500 세금 크레딧을 단계적으로 없애자 소비자들이 서둘러 차를 샀어요. 3분기 배송량이 사상 최고 기록. 테슬라는 이에 대응해 모델3와 모델 Y 스탠다드를 출시했어요. 가격 낮추고 더 접근성 있게. 이 덕분에 수요가 폭증했죠. 로보택시 테스트 소식까지 더해지니 월스트리트가 테슬라에 미쳐요. 앞으로 자율주행이 테슬라의 미래를 바꿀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